자, 민박진장입니다. 좌충우돌 오토캐드 기초 인강 독학 이십이 강 자유곡선 spline 명령입니다. 자, 자유곡선이 뭔가요? 자유곡선. 직선도 알고 호도 알고 원도 알고 그러는데 자유곡선이 뭐냐면은요, 어, 찍는 점들을 이용해서 좀 변화가 많은 곡선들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리기 명령들 중에서 이제 일반적인 뭐 것들은 뭐 연필처럼 해서 이렇게 마우스 클릭하고 이렇게 쭉 그리면은 따라 그려지는 그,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 오토캐드에서는 이제 그런 기능은 없지만 이렇게 찍는 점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휘어지는 곡선들을 그릴 수가 있어요. 뭐 말로 하는 것보다 그 직접 해보면 이해가 쉽겠죠. 자, 명령행에 S P L I N E spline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S P L I N E spline이고요. 요거 약어가 에스피엘이에요. 에스피엘. 에스피엘 치시면 spline이 명령이 시행이 되고요. 자, 취소하겠습니다. 어, 당연히 리본에도 명령어가 있는데 이, 이건 숨어 있어요. 홈 탭 그리기 패널에 보시면 여기 삼각형 작은 거 있거든요. 여기 누르면 이게 항시 뭐가 숨, 숨겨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누르면 나타납니다. 요거 나타났다가 빠져나가면 없어져 버리는데 요거 기능 하나 설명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핀 모양이 있어요. 이거 핀 모양을 눌러 두시면 고정이 돼서 이 메뉴가 사라지지가 않아요. 자, 보이시죠? 그리고 핀을 제거를 하면 조금 있으면 사라집니다. 자, 그래서 삼각형 눌러서 이거 나타나게 하고, 두 번째 라인의 첫 번째를 보면 spline 맞춤 명령어는 spline 돼 있고요. 두 번째 거는 spline 씨브이. 근데 명령어는 똑같이 spline이에요. 요게 이제 옵션에 따라서 정리가 되는 건데 기본적인 기능은 그냥 spline 맞춤으로 그려집니다. spline 맞춤은 그냥 spline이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사용하는 법 아주 쉬워요. 그냥 아무 점이나 지정하시고요. 자, 명령어가 입력이 안 됐네요. 에스피엘. 자, spline 첫 번째 지점 또는 뭐 이렇게 해갖고 옵션 보여요. method, 매듭, 객체 다 무시하고, 자, 명령 에스피엘. 자, 첫 번째 점 지정하고 두 번째 점 지정하고 나면 세 번째 점 가려고 하면 곡선의 변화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근데 요걸 이용을 해서 어떤 모양을 그리는 거예요. 토끼 귀를 그리고 싶다? 아, 이렇게 해서 토끼 귀를 그리겠죠? 요거 원래 어떤 데 이용을 하냐면은요, 지적도 같은 거 이렇게 보면은 가령 건축 설계에서 토목 분야 이런 것들 들어가시면 그 도면에 이 부지 형상이나 이런 걸 따내야 될 때가 있어요. 비슷하게 따내야 될 때 있는데 그런 때 이용하십니다. 요게 이제 마지막인데 마지막에 이렇게 연결을 하시고 싶으시면 여기다 대고 누르시면 끝점이 처음점과 연결이 되는 거고요. 여기 옵션에 보면 닫기라는 명령이 있어요. 닫기를 그냥 입력하셔도 이렇게 알아서 닫아집니다. 자, 그러면 이게 spline으로 해서 객체가 만들어진 거예요. 자, 객체를 선택을 하면 해당 내용이 나온다 그랬죠. 자, 빠른 특성 한번 켜볼까요? spline에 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spline이고 색상, 도면층, 선종류, 매듭 매개변수, 사용자와 씨브이 프레임 숨기기, method 맞춤 뭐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거 맞춤 클릭해 가지고요. 조정 절점 해버리면 변해요. 변했죠? 자, 다시 이거 맞춤하면 또 변했어요. 요거 차이 이제 설명드릴 거예요. 자, 이 spline을 그리는 방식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이 점들이 제가 클릭을 한 거야, 다. 예, 이거 보면 맞춤점이라고 돼 있죠. 맞춤점, 신축, 추가, 뭐 제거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맞춤점이라는 게 제가 클릭을 한 지점들로 해서 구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그릴 때 뭐 따라 그리든 이런 걸 할 때 이게 좀 편리하거든요. 편리해요. 근데 이걸 수정을 하려고 하면 신축이라는 여기 이 조절점인데 여기서는 spline에서는 이걸 조절점이라고 안 하고 어, 일반적으로 맞춤점이라고 하거든요. 맞춤점에다가 마우스 커서를 올리면 메뉴들이 나타납니다. 세 가지 메뉴 있어요. 하나는 신축, 두 번째가 추가, 세 번째가 제거예요. 그래서 맞춤점에다 대고 마우스를 그냥 누르면 맞춤점 신축이 그냥 선택이 됩니다. 그러면 요걸 가지고 이렇게 토끼 귀를 잡아당겨서 변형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변했죠? 변했죠? 자, 그러면은 추가는 뭐냐면은요, 이쪽 근처에다가 맞춤점을 하나 추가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맞춤점을 이용해서 조금 더 어, 다르게 변형이 되죠. 또 마찬가지예요. 여기다가 맞춤점 추가하면 귀를 약간 이렇게 바람에 날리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맞춤점을 추가하거나 아니면 이것도 제거할 수도 있어요. 자, 이건 제가 마우스 오른쪽 클릭 누른 거고요. 그냥 맞춤점에다 올리고 가만히 기다리면 나타나니까 여기서 맞춤점 제거 이렇게 하면은 예, 아까 그 추가한 맞춤점에 의해서 예, 변형이 된 부분은 사라졌어요. 자, 요거 어, 빠른 특성 일단 제거하고요. 여기다가 지금까지는 마우스 왼쪽 클릭만 했는데 오른쪽 클릭을 하면 어떻게 되죠? 예, 퀵 드로우 메뉴가 지금 펼쳐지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 사용자와에서 어, 객체를 선택을 안 하고 할 때는 짧게 누르면 이전 명령을 실행을 하고 길게 누르면 퀵 드랍 메뉴가 나오는 거지만, 객체가 선택이 되어 있을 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은 짧게 누르든 길게 누르든 이 퀵 드랍 메뉴가 뜹니다. 그럼 퀵 드랍 메뉴에서 spline 명령을 반복할 것인지, 최근 입력된 명령 중에서 어떤 것을 예, 할 것인지, 아니면 spline, 지금 spline 작업하고 있으니까 spline에 관계된 부분을 할 것인지. 자, 이쪽에 보시면 맞춤점 표시가 있고요. 조정점 표시가 있습니다. 여기서 조정점 표시하면 또 선이 변했어요. 아시겠죠? 자, 요거 다시 종료를 누르면 어떻게 됐죠? 종료를 누르면 요게 원래 상태가 아니에요. 변화된 상태로 지금 나옵니다. 자, 그러면 똑같이 여기다 올리고 빨개지면, 지금 이건 마우스 잘 안 보이실 건데, 어, 마우스 커서에, 예, 커서 안에 작은 사각점, 사각형이 있거든요. 그 안이 빨갛게 변했어요. 자, 이 부분에 대고 또 마우스 오른쪽 클릭. 자, spline에 가서 우리가 뭐 했죠? 조정점 표시로 체크했는데 맞춤점 표시로 하면 원래대로 지금 돌아갔어요. 예? 원래대로 돌아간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다시 이거 누르고, 예, 다시 누르니까 어떻게 됐죠? 예, 맞춤점들 보이죠? 맞춤점에 대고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서 다른 명령들을 이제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spline 가면 맞춤점 표시하고 조정점 표시는 이 두 가지 변경하는 거였고, 추가 있고요. 맞춤점 꼬임 추가 있고요. 예, 쓰리디 편집막도 있고 폴리선으로 변환하기, 이런 거 다 이제 옵션에서 나오는 건데, 나머지 것들은 그렇게 초보자분들이 이용하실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하지 않으니까, 많이 안 쓰니까 여기에 기본 나오는 퀵 드랍 메뉴에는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만 일단 배우시고요. 자, 요거 이제 수정하는 방법 했어요. 신축, 추가, 제거. 추가 아까 했죠? 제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끝나신 거예요. 자, 근데 여기에 보시면 이게 지금 시작점이거든요. 플러스 표시 있는 게 시작점. 이게 마지막 점에서 여기를 제가 어떻게 했죠? 닫기 C를 눌렀죠. 이쪽은 지금 그런 명령이 없었으니까 안 나타났는데, 여기 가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자, spline이 있고요. 여기에 닫기에 보면 체크가 돼 있어요. 이 닫기가 뭐냐면 마지막에 우리가 이 폐쇄 곡선 만들려고 C 명령으로 해서 실행을 했거든요. 여기를 체크를 풀어버리면 여기가 열립니다. 그러니까 아까는 선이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닫혀 있는 공간이 만들어진 거고, 지금은 열려 있는 공간이 만들어지는 거죠. 요 닫혀 있는 공간, 열려 있는 공간, 이런 것이 왜 필요하냐면은요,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잘 사용을 하지 않는데 여기 오토캐드에서 어떤 특정 영역을 채우기를 할 수가 있어요. 해치라든지 이런 것을 이용을 해서 뭐 색상이라든지 아니면 특수효과라든지 아니면 빗금이라든지 이런 걸로 채울 수가 있는데, 여기가 열려 있으면 이 공간은 채울 수가 없어요. 왜? 닫힌 공간만 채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클릭을 해가지고 이 점에다 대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 spline 메뉴 있고요. 닫기에 체크가 사라진 거예요. 예, 여기를 다시 닫아주면 예, 닫힌 공간이 만들어지고요. 이러면 이 부분에서는 이제 채우기나 예, 해치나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거예요. 자, 다시 클릭을 해서 상태 보고요. 지금 처음에 우리가 빠른 특성 바, 보기 위해서 이거 열었는데 지금 계속 열리고 있어서 귀찮으니까 빠른 특성 꺼버리고 열리지 않도록요. 자, 여기에다 대고 또 마우스 커서를 올리면 이 삼각형도 지금 빨개집니다. 자, 확대하면 좀 멀리 있거든요. 요런 것들 이제 키우는 거 설명을 해드렸어요. 마우스 저기 모니터 해상도에 따라서 이런 거 사이즈 키우고 줄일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다 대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보면 원래는 이게 마우스가 올라가서 아, 여기서 왼쪽 버튼을 누르면 맞춤하고 조정 정점이라는 게 나와요. 이게 조정 정점이 뭐냐면 spline 씨브이입니다. 이게 조정 정점을 사용해서 spline을 그리는 게 spline 씨브이고, 그냥 그리는 게 spline 맞춤이에요. 그냥 맞춤은 그냥 spline이라고 하는 게 편하다고 그랬죠. spline 씨브이로 해보면 이게 좀 많이 변화가 있어요. 원래 시작점이 여기이기 때문에 시작점도 원래는 여기로 표시가 돼야 되는데, 아까 우리가 이제 spline 씨브이를 바꿀 때 아, 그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서 바꾸면서 아마 위치가 이쪽으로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spline 씨브이하고 spline 맞춤하고 차이점은 뭐냐면 이 점들이 이 선에 위치하지 않아요. 맞춤 그 씨브이 같은 경우는. 그렇죠? 예. 그리고 이건 정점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아까는 조절점이라고 그랬는데. 자, 그래서 이거를 가져다가 신축, 추가, 제거. 아까 하고 한 거 똑같거든요. 신축 가져다 이렇게 잡아 당기면 예, 변형이 왔죠. 그리고 이거 정점 추가하면 하나가 더 생기면서 이렇게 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 다시 제거하면 없어지면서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는 또 다른 게 있어요. 정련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요, 이게 이쪽 근처에다가 자동으로 이 정점을 추가를 해주면서 이 모양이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이 점들이 최대한 가깝게 붙도록 해주는 거예요. 자, 보이시죠? 요거 멀리 떨어져 있어요. 요거 정련을 하면 어떻게 됐죠? 최대한 가깝게 붙었죠? 얘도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네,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버렸어요. 자, 다시 여기다 올리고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지 않고 기다리고 있으면 나타납니다. 정련. 그렇죠? 정점들이 추가가 되는데 이 한 점을 가리켜 갖고 정점을 추가를 하면 그 정점 때문에 이 spline이 변해요. 변하면 불편하죠. 변하지 않고 이 조절점들을 늘리는 것이 정련 명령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클릭해 가지고 맞춤으로 다시 바꿀 수 있고요. 그러면 맞춤으로 바뀌면서 점들이 조절점이 지금 변형이 된 거 보여요. 자, 여기는 맞춤점. 그리고 spline 씨브이로 조정 정점으로 바꾸면 여기는 정점이 되는 거예요. 다시 봐보실까요? 지금 이건 정점, 맞춤은 조절점. 아, 똑, 똑같이 정점으로 되어 있네요. 아, 지금 이게 안 바뀌었군요. 자, 맞춤. 네, 맞춤점이라고 나오죠. 맞춤점. 자, 이 spline 씨브이 사실은 이게 그려지는 계산 방식에 따라서 다른데요. 그릴 때는 정점이 유리하고요. 수정하실 때는 <coughs> 죄송합니다. 수정을 하실 때는 맞, 이 씨브이가 훨씬 유리해요. 그래서 그거를 이용하셔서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자, 뭐 우리가 안 본 거 있나요? spline에서 안 본 내용 있나요? 맞춤점하고 그러니까 spline 맞춤하고 spline 씨브이 조절하는 거 배웠고요. 아, 명령형에서 하는 거 좀 볼까요? 에스피엘 이렇게 하시면 spline 명령 시작이 되는 건데 method라는 옵션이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시작할 때부터 spline 씨브이를 선택을 할 수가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그리면 무조건 spline 맞춤이거든요. method를 선택을 하고 나면 맞춤으로 하실 건가 씨브이로 하실 건가를 물어봅니다. 맞춤으로 하면 method 안 누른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맞춤으로 하실 때는 아예 의미가 없는 거고, 처음부터 spline을 씨브이로 그리고 싶을 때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그려질 때, 예, 이 양식이 그냥 spline하고 좀 다르죠? spline 씨브이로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거 클릭해 가지고 요거 맞춤으로 변화시킬 수도 있어요. 맞춤으로 변화시키면 조절점들이 달라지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자, 에스피엘 다시 볼까요? 잘못됐습니다.
에스피엘 이렇게 해서 보니까 그 다음에는 각도라는 게 나와요. 각도. 각도가 뭐냐면은 spline 치수 입력. 요거는 에프원을 눌러서 볼까요? 도움말이 필요하면, 도움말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이걸 보시면 되세요. 객체, 매듭, 각도 어딨지? 자, 각도, 각도, 각도는 안 나오네요. 이 옵션이 뭔지 안 나와요. 다음 점, 명령 취소, 닫기, 방법, 맞춤, 조절점, 객체, 매듭, 시작부, 공차, 끝 접촉부 있는데, 어, 자, 이거는 뭔가요? 차수, spline 차수. 자, 모르면 한번 입력을 해봐야죠. spline, spline 차수. 이거 찾는다고 해서 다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는데 여기도 안 나올 것 같아요. spline 수정 정보, 어. spline 차수 삼이 자동 변경됩니다. 뭐 이런 내용이 있네요. 매개 변수 지정, 지정. 자, 저도 많이 안 이용해 본 거라 spline 차수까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자, 강의를 좀 시간을 줄여야 되니까 에스피엘 입력, 자, 에스피엘 입력을 해보고요. method는 우리가 배웠습니다. method는 뭐라고 그랬죠? method는 spline 씨브이를 지정하기 위한 옵션이에요. 이거 지정을 안 하면 spline 맞춤으로 그려준다고 했으니까 method 누르고 이렇게 spline 씨브이를 선택을 하면 되고요. 이게 이제 그리기 명령에서는 이게 지금 spline 맞춤, 이게 spline 씨브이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method 선택 후에 씨브이까지 선택한 명령이 누르는 걸로 해서 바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객체, 이거는 객체는 뭐냐면은요, 어, polyline이나 이런 거를 spline 저기 spline으로 변경을 시켜준다는 그런 의미라고 하더라고요. 자, 각도가 spline 차수 입력을 하는 거였고요. 객체, 자, 씨브이. 자, 요거는 제가 봐서는 잘 모르겠네요. 옵션은, 옵션은 spline에서 저거를 입력할 가능성은 굉장히 낮으니까 그 기본 옵션이거든. 에스피엘 이거를 또 그냥 대충 이 일 차점을 입력을 했어요. 이 차점 입력하고 나면은 명령 취소가 U가 있거든요. 이거는 한 번 찍은 점을 취소를 한 거고요. 두 번째를 입력을 하고 또 명령 취소를 하면 두 번째 찍은 점을 취소를 하는 겁니다. 닫기는 이 상태에서 지금 첫 번째 점하고 이어주는 거라고 그랬어요. 요로 지금 이게 실행이 되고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그리고 있는 방식이 뭐죠?
spline 씨브이죠. 그래서 spline 씨브이하고 spline 맞춤하고 그 약간 그 실행되는 명령에서 옵션이 약간 다르게 나옵니다. 제가 지금 spline 맞춤을 설명하려고 그러는데 spline이 그려져 버렸어요. S, 아, 씨브이가 그려졌어요. 에스피엘 이렇게 놓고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 세 번째 점, spline이 왜 이러죠? 요건데, 그렇죠. 다르죠? 씨브이가 명령이 한번 되고 나면 다음번 명령에서 그걸 변경을 해줘야 되나 봐요. 그러니까 기본으로 지정되는 명령이 씨브이를 선택하고 나면 spline 씨브이가 기본 명령으로 지정이 되고, spline 맞춤을 선택하면 다음번 spline을 입력을 하면 spline 맞춤이 기본적으로 지정이 되나 보네요. 그러면 method를 활용을 해야 되는 거죠. 변경을 하려면. 자, 지금 이렇게 spline을 그리고 있는데, 자, 여기에 보면 재밌는 내용들이 씨브이에는 안 나오는데 여기에는 나와요. 명령 취소야 뭐 한 점 취소하는 거고, 또 취소하면 두 번째 찍은 점 취소. 닫기는 뭐죠? 닫기는 이 지금 마지막으로 찍은 거하고 시작점하고 연결해서 폐쇄곡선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건 두 개는 쉬운데, 끝 접촉부 이게 뭐냐면, 만약에 여기서 지금 이제 이 점까지 해서 닫으려고 할 때 그냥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이용을 해서 명령을 취소시키는 거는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그냥 끝나버려요. 여기까지 와서. 자, 한 번 더 명령 실행해 봅니다. 첫 번째, 그래서 이렇게 지금 spline 맞춤으로 그림 그렸어요. 비슷하죠? 끝 접촉부를 누르면 요거를 이용해서 끝날 때, 끝날 때 곡선의 모양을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아하, 그게 아니군요. 자, 이게 끝날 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해서 끝날 때 명령을 바로 T를 선택하더라도 끝 접촉부를 선택을 하고 끝내야 되네요. 그러니까 끝 접촉부를 누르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안 눌러도 끝 접촉부 지점을 설정을 해주면 그 지점까지 이어져서 그려지는 게 아니고 끝나는 모양만 정의가 되는 겁니다. 다시 spline 시켜가지고 여기에서 보면 method가 맞춤, 매듭은 현이라고 돼 있어요. 네. 매듭을 현, 제곱근, 균일 요 세 가지 있죠. 요게 뭐냐면 이 spline을 기준으로 해서 그려지는 우리가 그, 어, 맞춤점들을 이렇게 이렇게 찍어 가고 있는데 그걸로 해서 얼마나 부드럽게 하느냐예요. 현으로 그리면은요, 가령 이렇게 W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볼까요? 공간을 조금 이동을 해서 여기다가 자, 자 일단 현으로 하고요. 대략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보이시죠? 어, 여기까지 된 거예요. 자, 에스피엘 하고 매듭을 선택을 하고 제곱근을 하고 똑같은 지점들 한번 클릭해 볼게요. 변화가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찍어지는 위치가 차이가 나면 그렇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찍어지는 위치가 좀 차이가 난 거고, 여기는 뭐 거의 지금 균일하게 보이는 거죠. 음. 지금 위치를 이동을 하려고 그러는데 마우스 클릭이 잘 안 돼요. 중앙 휠 버튼이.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에스피엘 매듭을 이제 어, 균일로 한번 선택을 해가지고 여기 찍고 어, 어, 저희가 여기를 찍었어요. 여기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를 찍은 건데 여기 찍고요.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지금 그린, 그린 걸로는 그렇게 큰 차이를 못 느끼겠거든요. 현이냐 매듭이냐 제곱근이냐, 이게 이 부드럽기 차이라고 그래요. 부드럽기 차이라고 그러는데 제가 실행하는 데서는 지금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 현 같은 경우가 기본적인 거고요. 제곱근 같은 경우는 이 찍어지는 점들 사이의 관계를 이것들을 이제 클릭을 해보면 나타나는 이 점들은 동일하지만 여기서 선들이 만들어지는 게 약간 더 완만하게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게 제곱근, 그리고 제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게 에, 뭐였죠? 맨 마지막 옵션이 뭐였더라? 자, 에스피엘에서 K 보면 선택할 수 있는 게 균일 이렇게 되거든요. 현, 제곱근, 균일에서 균일이 제일 부드럽게 곡선이 그려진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제곱근이 중간, 현이 제일 날카롭게 이런 부분들이 그려지면 것으로 나오는데, 일단은 뭐 육안으로 보기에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이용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여기까지 해서 spline은 내용이 끝났습니다. 자, spline 중요하게 기억할 건 뭐 있죠? 중요하게 기억할 게 뭐가 있을까요? 에스피엘 이거 입력하면 이전에 실행됐던 spline 씨브이냐 spline 맞춤이냐에 따라서 그려진다고 그랬어요. 자, spline 형태 변경하려면 method 눌러서 맞춤, 맞춤 그리고 싶으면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자, 하는 방법은 간단하게 찍으면 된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찍고 종료는 어떻게 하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자, 수정 어떻게 하죠? spline 선택하고 조절점 보고 여기서 신축하거나 추가하거나 제거하면 됐습니다. 자, 원점에서는 어떻게 하죠? 원점에서, 아, 또 있죠. 여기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면 이 세 가지 명령할 수 있고 신축도 할 수 있고 그러는데, 마우스 여기다 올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quick draw 메뉴 뜨면서 어, 반복할 거냐, 최근 입력 명령 할 거냐, 뭐 이런 것도 있지만 spline에 관, 관련된 관련된 명령들 실행할 수 있다 그랬어요. 마지막 닫기 체크하면 시작점과 끝점 알아서 닫아준다고 했고요. 자, spline에서 spline 씨브이 변경 여기서 할 수 있죠. 조절 정점 이렇게 해가지고 조절 정점 이렇게 바꿀 수 있고, spline 씨브이하고 어, spline 맞춤하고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뭐라 그랬죠? 이 조절 정점들이 이 라인에 위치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씨브이는. 그리고 요거 정점 정련이라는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선 가까이에 선 변형 없이 음, 붙여줄 수 있다고 그랬어요. 계속, 아, 잘못했네요. 요거 올리고 계속 정련을 누르면 굉장히 가깝게 붙는 거예요. 요거를 이용해서 조절 정점을 붙일 수가 있고, 우리가 지금 spline 씨브이에서 한번 안 해본 게 공차 부분 안 해봤어요. 공차 부분. 공차 부분이 뭐냐면은요. 자, 에스피엘 가서 이게 지금 이제 method에서 맞춤 선택하고 그리면서 이렇게 그릴 때 공차가 나오거든요. 이 공차가 뭐냐면 공차를 누르면 숫자를 입력하도록 돼 있어요. 숫자를 입력하도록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지금 공차는 지금 값이 영이라는 거거든요. 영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내가 그린 spline이 내가 그린 점에, 찍은 점에 붙어 있는 거예요. 공차를 한 이 정도 줘볼까요? 이 정도 주고 나서 선을 마무리를 짓고 spline을 찍어보면 어, 표시가 안 나오네요. 안 나와요. 원래는 이게 이 점이 마치 spline 씨브이처럼 벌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벌어질 수가. 원래는 맞춤점은 선 위에 있어야 되는데 이 맞춤점들이 선과 어느 정도 거리를 가지고, 그러네요. 여기 가까이 보시면 여기는 공차를 줬기 때문에 점하고 떨어져 있죠. 워낙에 조금 줬으니까 공차가 이. 그래서 워낙에 조금 줬으니까 지금 안 보이는 건데, 이거 공차 주기 전에는요.
자, 아이고, 여기는 어떻게 됐나요? 여기도 떨어졌죠? 원래는 공차를 주기 전에는 이 부분에 가보면 딱 붙어 있어요. 이게 붙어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얘는 떨어져 있잖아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에스피엘, 자, 그냥 찍는 거고요. 여기서 공차 L 주고요. 공차 주고 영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선들 그리고 마우스 오른 버튼 닫았어요. 클릭해서 이거 추적해 봅니다. 이거 지금 줌으로 확대해 볼게요. 분명히 선의 조절점이, 예? 지금 맞춤점이 선에 위치하는데 공차를 주면, 공차를 준 경우는 확대를 해보면, 확대를 해보면 선에서 벗어나 있죠. 마치 spline 씨브이처럼 약간 벗어나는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spline을 구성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 차이 있다는 거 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spline 부분 다 봤고요. spline 씨브이로 변경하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조절하는 거 다 끝났어요. 더 이상 보실 필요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spline 명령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